최우선 변제권을 분석해야 되고 우선 변제권을 분석해야 됩니다. 대항력과 최우선 변제권과 우선 변제권을 분석해야 합니다. 지금부터 한 10분 정도는 여러분들이 경매 기본 정규과정, 월, 수 과정에서 배웠던 임차인 분석을 한 10분 정도 잠깐 들여다 볼 거예요. 그래서 기본 정규반에서 배웠던 거를 10분 정도 얘기하면 다 아는 거 얘기하는 거니까 기분 무지하게 좋을 겁니다. 그죠? 수업 시간에 본인이 다 아는 거 얘기하면 얼마나 기분 좋아. 그렇죠? 내가 저거 다 안다 그러잖아. 그런데 한 10분, 15분 지나면 인생의 무상함과 삶의 회의를 느껴드리고 또 쉬는 시간에 어머니한테 전화하도록 만들어 드릴게요. 무슨 전화? 엄마와 내 나를 이렇게 이런 머리로 태어나게 만들었어. 이런 전화를 만들어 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세요. 자, 대항력 효력 발생 요건은 인도, 전입. 인도는 뭐죠? 점유, 점유. 들어가 사는 거. 자, 전입은 동사무소 전입신고. 그 다음 확정일자. 확정일자는 필수 요건이 아니에요. 대항력 행사하는데 확정일자는 필수가 아니에요.